들려요? 잘 들려요. 그런 1년 전에 그런 논쟁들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러면서 이제 되게 안 좋았던 모습은 오프라인 예배 드리는 사람들은 저 온라인 예배 막 비판하고 막 그랬어요. 그러면서 저건 예배가 아니다 막 이렇기도 하고 그런 이야기들이 있었거든요. 지금은 많이 없지만 이제는 그런 거에 대해서 논쟁하진 않고 어느 정도 다 한국교회가 이해가 된 것 같아요. 근데 그건 교회가 결정해서 교회의 상황에 따라 결정하면 되는 문제죠. 그런데 막 비판하고 하는 모습들 속에서 한 가지 놓친 것은 뭐냐면, 그런 비판 서로 이렇게 막 그런 논쟁 이전에 예배는 무엇인가에 대한 먼저 깊은 고민이 있었어야 했어요. 정말 예배는 뭐지? 형식을 가지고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뭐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그 형식의 문제보다도 예배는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과, 그리고 예배는 원래 그 있어야 할 자리에 있어야 되는 것. 근데 온라인 뭐 코로나 때문에 그 원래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너무 안타까웠던 거죠. 아쉬웠던 거죠. 간접적으로 드릴 수밖에 없었던 현실 속에 어려움이 있었던 거죠. 근데 예배란 원래 있어야 할 자리에 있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막 누구를 향한 비판, 너는 왜 그렇게 드리냐, 너는 왜 그렇게 드리냐 라는 사실은 말은 할 수가 없어요. 원래 있어야 할 자리에 내가 간 것일 뿐인 것이죠. 그리고 원래 있어야 할 자리에 하나님을 찬양한 것, 그것이 질서의 하나님이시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질서를 주세요. 있어야 할 자리를 하나님이 줄로 재어서 아주 정확하게 나의 자리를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주님이 이 허락하신 자리에서 주님을 믿음으로 지금 이건 내가 한테 허락한 자리가 아닌 것 같은데 라는 마음이 들지라도 주님이 자로 줄로 재어서 준 구역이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죠. 그게 시편 16편이에요. 시편 16편. 시편 16편. 늘 이제 내 마음속에 불평과 불만이 <laughs> 들 때마다 주님이 주시는 음성이기도 하고 말씀과 위로인데, 시편 16편을 꼭 기억해 보길 바래요. 시편 16편 읽을게요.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이 시편 16편을 보면은 주님이 나에게 주어진 위치와 자리가 있는데 그게 어떻게 주어진 것이냐면 6절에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이에요. 그냥 내게 주어진 구역이 아니고 줄로 재었대요. 자로 쟀대요. 자로. 그만큼 정확하게 지금 현실 속에서 나에게 정확하게 자로 재어 주어주신 구역이다. 그런데 왜 이런 기도를 드릴까요? 자로 재어준 것 같지 않기 때문에. <laughs> 무슨 자로 재어줘 이런 생각이 들지만 주님이 누구시냐면 주님이 여기 앞절에 나의 주님이시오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지금의 현실에선 그렇지 않은 것 같지만 그 현실 속에서 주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산업이시고 나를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내게 준 구역은 자로 재어준, 줄로 재어준 구역입니다. 아름답습니다. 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이죠. 믿음의 고백이죠. 우리에게 주어진 구역이 있어요. 먼저는 가족이죠. 가족. 나에게 정확하게 하나님이 주신 재어준 구역이고, 또 현재의 직장과, 그렇다고 뭐 이직을 안 한다 이 얘기는 아니고, 지금 주님이 주신 것, 이 여기 이 구역에서 주님이 내게 허락하신 그 순간들 순간들 속에서 나는 다 알 수가 없어요. 왜 이러한 현실을 주셨는지만은 모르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계신다. 다 알 수 없는 현실이지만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계시고 내게 맡겨주신 그 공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죠. 그리고 또 이게 있어요. 땅에, 3절 봐요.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다. 그리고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이게 뭐냐면 교회예요. 교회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믿는 자들의 모임이고 주님께서 함께 엮어주시고 만나게 해주신 이 사람들이 얼마나 존귀한지 모른다. 이렇게 만나게 해주신 것.